한국의 대표적인 라면 제조 판매 기업인 농심에서는 지난 6월부터 신라면 광고의 새 모델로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팀에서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를 발탁했는데, 이는 한국인 선수가 전세계 프로축구 무대에서 날개를 펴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듯이 농심 기업의 신라면 또한 그 고유의 매운맛을 세계에 보여주겠다는 뜻이 담겨있죠. 특히 신라면 TV 광고 중 손흥민 선수가 새빨간 매울신 유니폼을 입고 상대편 선수를 드리블로 가볍게 제치고 골을 넣는 장면에서는 마치 경기에서의 골을 보는 듯한 시원함까지 더해져 K-푸드 열풍의 위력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는데, 가까운 이웃나라인 일본만 봐도 한국 문화에 얼마나 깊이 빠져들었는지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과 일본 양국의 관계가 악화된 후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한국의 WTO 절차 재개 및 한국 내 일본 기업의 자산 강제 매각과 관련해 일본의 모테기 도시미쓰 외무상은 모든 선택지를 시야에 두고 경우에 따라서는 강경한 보복 대응도 마다하지 않을 것이라는 취지의 언급으로 한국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중순경 일본 언론 마이니치 신문의 야마다 다카오 특별편집위원이 모테기 외무상에게 일본에서 유행하는 한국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을 본 적이 있는지 물어봤고, 이에 모테기 외무상은 당연하다는 듯이 16부작 전부 다 봤다는 놀라운 답변을 건넸습니다. 심지어 모테기 외무상은 사랑의 불시착 한국 드라마에 대해 참신한 발상의 작품이라며 감상평까지 남겼는데, 그 정도로 현재 일본에서는 한국과 사이는 좋지 않아도 K-드라마는 반드시 챙겨보는 실정입니다. 다양한 동영상 콘텐츠를 제공하는 세계 최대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 넷플릭스에 의하면 지난 4일 기준 일본의 넷플릭스 종합순위에서 1위는 김수현 서예지 주연의 한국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 2위는 현빈 손예진 주연의 한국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이었습니다. 한국은 드라마 외에도 현재 일본의 만화 시장을 휩쓸어 화제인데요. 특히 일본은 예전부터 만화 분야에서는 초강세를 보이며 세계 최대의 만화 시장으로 자리 잡은 나라로, 여기서 한국의 카카오가 웹툰이라는 강력한 카드를 일본 시장에 내밀어 당당히 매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 기업 카카오는 웹툰 플랫폼인 픽코마를 통해 약 5조 7천억 원 규모의 세계 최대 만화 시장인 일본에 여러 웹툰을 공급하기 시작했죠. 일본에서도 지난해 처음으로 디지털 만화 시장이 기존의 종이 만화 시장을 매출 면에서 역전하는 등 만화 시장에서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카카오의 픽코마가 사상 처음으로 앱 만화 시장에서 매출 1위를 달성해 주변에 적지 않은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한국 문화에 푹 빠지면서 제대로 매운맛을 보고 있는 나라는 일본뿐만 아니라 GDP 1위인 세계 최강국 미국도 예외는 아니었죠.
미국 뉴저지 시민의 사례를 하나 살펴보자면 호보컨에 거주하고 있는 톰 브레너는 한국에 출장을 다녀오면서 기내식으로 난생 처음 한국 라면을 맛보게 됐는데 이후 줄곧 라면의 맛에 푹 빠져 잊을 수 없게 됐고 지금은 술을 조금 과하게 마신 다음 날에는 어김없이 간편하면서도 제대로 해장할 수 있는 한국 라면을 찾게 된다고 합니다. K푸드의 열풍은 통계 자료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예가 앞서 언급했던 한국의 대표적인 라면 기업 농심으로 올해 상반기 미국 법인의 매출액은 전년 대비 35% 성장한 1억 6,400만 달러, 한화로는 약 1945억 원으로 추정돼 사상 최대의 상반기 실적을 거뒀습니다. 미국 현지인들에게는 한국 라면이 상대적으로 다소 매운맛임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뜨거운 인기를 끌게 된 것은 라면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현지에서의 적극적인 마케팅과 더불어 한국 영화 기생충의 엄청난 흥행으로 자연스럽게 짜파구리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듯이 다양한 분야에서의 전 세계 K컬처 열풍이 톡톡히 한몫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한국 라면에 대한 뜨거운 인기는 미국에서뿐만이 아니라 동남아시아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 그 예로 말레이시아를 들 수 있죠. 수도는 쿠알라룸푸르, 총 인구는 3236만 명으로 말레이어와 영어 외에도 중국어와 타밀어 등 여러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말레이시아는 말레이 반도의 남부에는 서말레이시아, 보르네오 섬의 북서부에는 동말레이시아가 있으며 주변으로 태국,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등과 국경을 이루고 있는데 특히 싱가포르와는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말레이 반도는 이전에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았던 곳으로 이후 독립한 말라야 연합에 싱가포르와 보르네오 섬의 사라왁 그리고 사바 등이 합류하면서 국가를 개편해 1963년에 국호를 말레이시아로 고칩니다. 하지만 다수의 중국계 화교로 구성된 싱가포르의 경우 영국의 식민지 시절부터 말레이 반도에서는 압도적인 경제 중심지였던 만큼 독립 후 또다시 싱가포르의 중국계가 말레이시아의 경제를 휘어잡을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당시에 강하게 나오면서 결국 1965년에 말레이시아는 싱가포르주를 말레이시아 연방에서 쫓아내기에 이르고 싱가포르는 현재의 도시국가로 독립하게 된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최근 말레이시아에서도 미국 못지않게 한국 라면에 대한 열기가 매우 뜨거운데 그 사례로 대박 라면이 있죠. 이 대박 라면은 한국 신세계푸드에서 지난 2018년 3월부터 현지에 출시했고 현재 이 대박 라면의 누적 판매량은 1,000만 개를 돌파했는데 대박 라면 시리즈를 품목별로 나눠서 살펴보자면 먼저 가장 많이 팔린 것으로 대박 고스트페퍼가 500만 개를 기록했고 대박 김치찌개와 대박 양념치킨이 400만 개로 그 뒤를 이었으며 대박 하바네로 시리즈가 140만 개로 다 합치면 총 1,040만 개의 판매 실적을 기록했죠.
이처럼 신세계푸드의 대박라면이 말레이시아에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게 된 가장 큰 이유로 SNS를 적극 활용하는 말레이시아 젊은 층을 잘 공략한 부분을 들 수 있는데, 특히 국민 대다수가 무슬림인 이곳 말레이시아에서 대박라면은 할랄 인증, 자킴을 받은 만큼 사람들에게 맛은 물론이고 높은 신뢰감을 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참고로 할랄은 허용된 것을 뜻하는 아랍어로 무슬림이 먹고 쓸 수 있는 제품을 총체적으로 칭하는 것인데, 음식 측면에서 살펴보면 돼지고기와 술을 먹지 않는 무슬림을 위해 돼지를 제외한 나머지 염소, 닭, 소 등을 이슬람식 알라의 이름으로 도살하게 되면 그때 비로소 무슬림이 먹을 수 있는 육류, 즉 할랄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것이 할랄 인증 제도로 말레이시아의 자킴, 인도네시아의 무이, 그리고 싱가포르의 무이스, 이렇게 3대 글로벌 할랄 인증이 있고 이 중에서 자킴이 최고 권위로 인정받죠. 한국과 말레이시아는 지난해 6월 자유무역협정 개시 선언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협상을 진행하고 있으며, 올해는 수교 60주년을 맞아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말레이시아 현지에서 유명한 유통업체 바이어들과 한국농식품 바이어 유통업체 연합회를 최초로 발족해 한국농식품 역시 K푸드 열풍에 합류시킬 계획입니다. 한편 지난 12일에 대한민국 영화 역사상 처음으로 비행기 납치극을 소재로 다룬 영화가 개봉했는데, 놀랍게도 말레이시아를 비롯해 대만, 홍콩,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등 해외 8개국에 선판매돼 화제를 모았죠. 이 영화는 감독의 이철하, 배우로 엄정화, 박성웅, 이상윤, 배정남, 이선빈 등이 출연하는 액션 코미디 한국 영화 오케이 마담입니다. 개봉도 전에 미리 산다는 것은 그만큼 영화를 포함해 전반적으로 한국산에 대한 기대와 신뢰가 높다는 것을 뜻하는데, 이는 한국의 기업에 있어서도 해당되는 사항으로 한국 전력산업의 핵심 공기업인 한국전력공사의 경우 지난 11일 말레이시아에서 21년간 전력을 공급하는 전략 판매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혀 큰 화제를 모았죠. 한전에 따르면 이번 사업은 말레이시아의 수도 쿠알라룸푸르에서 서남쪽으로 약 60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셀랑고르주의 풀라우인다 섬에 가스 복합 발전소를 건설하고 운영하는데, 여기서 생산되는 전력, 전량을 앞으로 21년 동안 말레이시아 전력공사에 판매하게 되고, 이를 통해 총 29억 달러의 매출을 확보하게 되는 셈입니다. 말레이시아의 경우 미국, 캐나다, 일본, 호주, 뉴질랜드, 프랑스, 터키, 태국, 인도네시아, 필리핀, 인도 등과 함께 한국어를 제2 외국어로 채택하고 있는 12개국 중 하나로 최근 K컬처 열풍과 함께 자연스럽게 현지인들의 한국어에 대한 관심과 학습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의 서울대 언어교육원에서는 한국어 교육센터에 다니고 있는 외국인 유학생을 대상으로 나의 한국 생활을 주제로 한 제4회 사용자 제작 콘텐츠 경진대회를 개최했고, 지난 7일 이 대회에 참가한 13팀 가운데 3명의 수상자를 발표했는데, 이번에 최우수상을 받은 사람은 바로 말레이시아 출신의 렌차우입니다.
그는 한국어에 대해 정확한 발음이나 다양한 높임말 표현 등을 예로 들며 한국어가 결코 배우기 쉬운 언어는 아니라고 말하면서도 동시에 한국어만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는 남은 기간 동안 한국에서 열심히 공부한 뒤 말레이시아로 돌아가면 한국에서의 학습 경험을 바탕으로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한국어 책을 펴내고 싶다며 한국 사랑을 가감없이 보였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정의선 부회장이 지난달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과 직접 만나서 향후 전기차 배터리의 비전에 대해서 논의한 것에 이어 이번에는 구광모 LG그룹의 회장과 미팅을 가졌다는 소식이 보도가 되었습니다. 금일 현대자동차와 LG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정의선 부회장과 구광모 회장이 직접 LG화학의 오창 공장을 방문해서 생산 시설들을 확인하고 오찬을 함께했다는 소식인데요. 이 반도체를 잇는 미래의 핵심 먹거리 산업으로 분류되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기술력과 비전에 대해서 의견을 공유하고 협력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자면 LG화학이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강점을 보이는 리튬이온 배터리, 그중 3원계 배터리죠. 니켈, 망간, 코발트를 조합한 이 NCM 배터리에서 가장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뽑아주고 있는데, 이러한 3원계 배터리의 제조 현황이라든지 LG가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롱 라이프 배터리, 그리고 추후에 대세적인 흐름이 될 전고체 배터리, 리튬 황 배터리에 대해서도 의견을 교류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지난 저희 방송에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 배터리 내부의 양극과 음극 그 사이에서 이온의 전달을 매개하는 액체 전해질이 있는데, 이 액체 타입의 전해질 대신에 고체 물질을 사용하는 배터리 타입으로서 기존 방식에 비해 안전성, 수명, 성능 등의 많은 부분에서 보다 뛰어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리튬 황 배터리의 경우에는 양극재로 황탄소 복합물, 음극재로 리튬 금속 등 가벼운 재료들을 주로 활용하는데, 이렇게 무게를 낮춤으로써 무게당 에너지 밀도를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더 높게 뽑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한 3원계 배터리의 가장 큰 단점이자 좀 문제점으로 지적된다는 것이 이 원가가 비싼 코발트가 들어가고 코발트의 가격 변동성이 심하다는 것입니다. 코발트 금속을 사용하지가 않기 때문에 보다 이 단가적인 측면에서도 유리한 점이 있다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최근 현대차그룹의 적극적인 행보에는 주목해 볼만 하죠. 수소차, 전기차, 하이브리드차 등으로 대표되는 친환경차의 개발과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 이들을 통합 지휘하는 컨트롤 타워 개념인 전동화 추진팀을 출범시키기도 했습니다. 현대차그룹 내에서 현대차, 기아차, 그리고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가 있는데, 이러한 그룹 내에서 좀 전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전동화 플랫폼과 시스템 표준을 조성해 놓고 각각의 브랜드가 가진 특성에 맞춰서 차별화, 개성화시키겠다는 포석으로 보입니다.
이 현대자동차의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점유율을 보면 4위에 랭크가 되어 있어요. 올해 1분기에 24,000대 정도의 판매량을 기록하면서 1위 테슬라 88,000대, 2위 르노 닛산 39,000대, 3위 폭스바겐 34,000대에 이어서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5년까지 이 빅3에 진입하고 전기차 판매량 60만 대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것이 현재 현대자동차의 포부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안정적인 전기차 배터리의 수급이 선행되어야 하겠죠. 유럽의 환경 규제 수위가 날로 강해지고 있고 이 세계 각국 정부 차원에서 친환경차에 대한 보조금 정책이 크게 늘어나면서 전기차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많은 전기차 배터리 기업들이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서 공장을 짓고 capa를 늘리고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장의 초기 주도권을 잡기 위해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이 전기차의 수요를 좀 전기차 배터리 기업들의 capa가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일부에서는 흘러나올 만큼 이 SNE 리서치에서 좀 발표한 바에 따르면 2022년 51조 원에 이르는 시장 파이가 2022년에는 86조, 2023년에는 103조, 2025년 5년 뒤에는 150조, 즉 5년 안에 현재 시장 규모의 3배가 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완성차 업체들은 이 배터리 업체들의 안정적인 수주를 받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이죠. 아직까지 전기차에서 핵심은 누가 뭐래도 주행거리, 이 안전성, 이 두 가지잖아요. 즉 배터리의 성능과 가장 직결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지난달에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만났고 이번에는 LG화학 그리고 조만간 최태원 SK그룹 회장과도 직접 만나서 SK이노베이션 공장을 방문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 국내 배터리 3사와의 연대를 강화하기 위한 좀 포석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현대차가 이렇게 전기차 시장 세계 3위의 목표를 세우고 도전장을 내민 만큼 LG, SK, 삼성의 이 배터리 공급을 놓고 선의의 경쟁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현 시점에서 현대에게 가장 중요도가 높은 배터리 기업은 LG화학인데요. 이미 코나, 아이오닉 등의 전기차에 LG화학에서 만든 배터리가 이용이 되고 있고 LG화학은 중국 CATL, 일본의 파나소닉 등을 제치고 세계 점유율 1위에 오른 만큼 이 초기 배터리 시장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리딩 기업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는 2022년 양산 예정인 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의 2차 배터리 공급 업체로 LG화학이 선택되면서 현대와 LG의 협력 관계는 점점 강화가 되고 있고 이미 세계적인 대세는 이 완성차 업체와 전기차 배터리 기업이 연합해서 배터리 합작사 설립을 하는 쪽으로 가고 있죠. 이 대표적으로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위해서 손을 잡은 일본의 도요타 파나소닉이라든지 LG화학이 중국의 지리자동차와 지난해 6월 손을 잡고 합작 법인을 설립했었고 미국의 GM과도 연합해서 올해 4월 배터리 공장을 착공한 바 있었죠.
이 현대차와 LG화학의 배터리 합작사 설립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는 업계에서 계속 많이 나오고 있고, 이 현대가 인도네시아의 델타마스 공단에 생산 기지를 짓고 있는 만큼 해당 지역이 합작사 설립의 유력 후보지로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이 세계적으로 완성차 업체들이 이 배터리 공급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배터리 업체들과 아예 합작사를 만들고 좀 같이 비용을 투자해서 R&D를 진행을 하고 이렇게 연구 개발에 힘쓰는 것이 추세인 만큼 현대차와 LG화학의 합작사 설립, 그리고 추후에 이어질 좀 동반된 연구 등도 충분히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기차 업계에 좀 최근 한 가지 흥미로운 소식이 보도가 되었는데요. 테슬라와 일본의 파나소닉의 재결합 소식이죠. 그동안 파나소닉은 테슬라의 독점적 배터리 공급사로서 세계 1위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최근 테슬라와 마찰을 빚으면서 이 테슬라가 LG화학, 중국 CATL로부터 배터리 공급을 받기 시작한 상태입니다. 유럽향 물량의 호조, 그리고 테슬라를 확보한 것이 이 LG화학이 세계 1위를 질주하는 가장 중요한 팩터가 되었고, 좀 NCA 배터리에 이렇게 좀 목을 메고 있고 테슬라를 놓친 파나소닉이 1위를 내준 것도 사실 이러한 부분들에 기인한 것이었죠. 이 테슬라는 지난 17일 파나소닉과 이 전기자동차용 2차 전지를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고, 구체적인 계약 조건은 명시가 되지 않았지만 파나소닉이 2년간 생산 능력을 늘리고 테슬라가 파나소닉의 배터리를 일정 규모 구입하기로 약속했다는 내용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 파나소닉과 테슬라는 기존에 굉장히 사이가 좋았죠. 2015년에 이 미국 네바다주의 이 배터리 공장 기가 팩토리를 공동으로 세운 바가 있었는데 이것이 관계가 소원해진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해당 공장에는 총 6조 원이 투자가 되었었는데 이 중에 파나소닉이 30% 정도 지분을 투자를 했었어요. 이 테슬라는 파나소닉 측에 2020년까지 50기가와트시 정도의 생산량을 요구했었고, 테슬라가 목표로 하는 연간 100만 대 수준을 맞추려면 50기가와트시 정도의 생산 능력을 갖춰야 한다는 것이 테슬라의 CEO 머스크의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파나소닉은 굉장히 보수적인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당시만 해도 테슬라가 지금처럼 빵 터질 줄도 몰랐고 좀 비관적인 시각들이 굉장히 팽배했던 시점이었죠. 그러면서 파나소닉이 좀 테슬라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투자, 증설에 소극적인 입장을 보이면서 테슬라는 파나소닉의 행보에 굉장한 답답함을 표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LG화학, 중국 CATL로 눈을 돌린 것이죠.
이렇게 글로벌 업계 1위 테슬라가 완전히 한국과 중국의 배터리 업계로 방향성을 틀고 있고, 이렇게 방향성을 한번 튼 상태로 고착화되면 이 파나소닉 입장에서도 완전히 시장 주도권을 내어주는 상황이 되어버렸기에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급하게 테슬라의 딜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테슬라 입장에서도 크게 나쁘지가 않죠. 이 공급업체 다변화 측면에서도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이고, 뭐 테슬라는 뭐 중국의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 CATL이 만들고 있죠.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채택할 만큼 좀 제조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즉 배터리 업체들의 뭐 단가를 깎기 위해서도 이렇게 파나소닉을 끌어들이는 것이 뭐 나쁜 선택은 아니었죠. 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종합적으로 볼 때 이제 막 태동하고 있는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완성 자동차 업체들도 이 갑작스러운 변화에 적응하기 혼란스러운 상황이고, 특히 환경 규제가 급격히 강화된 유럽의 경우에는 전기차 시장의 성장 속도가 예상치보다 훨씬 빨라지고 있어요. 국가를 넘어서 완성차 업체들 그리고 배터리 기업들 간의 합작 회사 설립, 대규모 투자 연대가 매우 활발한 상태입니다. 우리나라 기업들 현대자동차, LG, SK, 삼성 손을 잡으면서 일본, 중국, 유럽 기업들에 대항하는 모양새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